자, 다음 페이지 88페이지 3번, 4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거는 좀 중요한 문제인데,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지, 자, 1번 봅시다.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아까 풀었던 거를 기억을 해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x 곱하기 x죠? 그쵸? 얘는 몰라. 뭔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서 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x표 해서 더해봤더니 뭐가 돼야 돼요? 그치, 마이너스 8x가 돼야 돼요. 그러면 똑같은 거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되니까 얘는 그치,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구나. 그럼 얘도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4네. 이렇게 추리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두 개 곱해서 얘는 얼마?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그치, 16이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얘는 16. 자, 2번 한번 해볼게요. 자, 2번은 지금 보니까 가운데 괄호가 네모가 있네. 지금 이 2번하고 4번이 좀 중요한 게 여기서 좀 잘 틀려서 잘 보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괄호가 있는 경우. 자, 해볼게요. X, X. 얘는 그치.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은 수를 곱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가운데는 얼마가 나와요? 이렇게 10x, 10이 나오지, 그치? 맞죠? 근데 어렵지 않은데요? 왜 자꾸 틀린다 그러죠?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거. 자, 25가 되는 애가 5만 있는 거 아니지? 5 곱하기 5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있지? 얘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일 때도 어때? 그치? 얘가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에도 25 나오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경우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럴 때에는 답이 마이너스 10이 돼. 그래서 가운데 네모가 있을 때는 답이 항상 두 개가 돼. 알겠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꼭 붙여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된다라는 거. 알겠죠? 이 가운데 네모 있다. 그럼 뿔마 붙인다 생각하면 돼요. 자, 3번.
저 구석에 있어서 좀 가운데로 이렇게 당겨왔습니다. 자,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9x는 9x제곱은 그치, 3x, 3x 하면 되고, 또 여기는 몰라. 어쩌고 y랑 어쩌고 y를 곱해서 계산을 했더니 더해서 12x가 xy가 나오려면 이렇게 곱해서 6, 그치. 이렇게 할게요. <laughs> 이렇게 하면 6, 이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아니다. 곱해서 6이 돼야 되니까 <laughs> 얘가 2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두 개를 곱해서 답은 4가 된다라는 거. 이해됐죠? 응, 4y 제곱이 돼야 되겠지. 요거는 조금만 추리하면 이게 쉽게 할 수 있죠? 자, 4번은 여기다 할까? 4번. 어때? 가운데 x가 가운데 네모가 있네? 그럼 어떻게? 오, 그쵸. 뿔마 생각을 하면서 풀면 됩니다. 자, 얘는 2x, 2x. 얘는 2분의 1, 2분의 1. 자, 이렇게 곱하면 1x, 1x니까 그냥 2x가 될 수 있겠지만 얘가 마이너스일 때도 성립을 하기 때문에 이럴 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가 돼가지고, 자, 요 경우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꼭 붙이고 2. 이해됐죠? 2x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자, 4번. 자, x가 0에서 4까지일 때, 자, 이 식을 간단히 하시오. 웬 루트가 나왔네요. 그쵸? 물론 우리가 제곱근을 배우긴 했지만 이제 인수분해랑 제곱근이랑 같이 섞여서 나오는 문제. 자, 여기에서는 일단 요 안에 식을 인수분해를 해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죠? x, x. 얘는 4, 4, 5. 요렇게 하면 딱 되네. 그쵸? 그래서 이 식을 먼저 간단하게 한다면 루트가 있고 여기에 x 플러스 4가 이렇게 제곱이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얘 해볼게요. 똑같이 x, x, 얘도 4, 4인데 곱해서 마이너스 8이 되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네. 그쵸? 그래서 얘는 간단히 나타내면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표현을 한 다음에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애가 나왔죠? 이거 선생님 엄청 강조했던 거 뭐냐면 바로 제곱의 루트 문제. 그쵸? 저 제곱의 루트 문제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냐면 얘가 제곱이랑 루트랑 이렇게 상쇄돼서 지워진다는 거 기억나지? 근데 얘가 그럼 아싸 그대로 나오면 안 된다. 왜냐하면 얘가 플러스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일 때가 있기 때문에 얘가 제곱의 루트 문제는 이렇게 지우면서 나올 때 부호를 보라고 그랬죠. 얘가 그러면 플러스면 이 부호가 플러스면 이 모양 이대로 나오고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기억나죠? 응. 자, 그래서 지금 얘가 이게 나온 거예요. x가 0에서 4까지다. 그냥 헷갈리면 그냥 x 대신 한 2 정도 대충 대입을 해보면 돼요. 자, 그럼 얘는 뭐가 돼요? 플러스가 돼, 마이너스가 돼? 플러스. 그래서 얘는 플러스 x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나오겠죠. 됐죠? 그래서 괄호를 푸니까 어떻게 되냐면 답은 5. 자, 이렇게 나오겠죠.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4라서 이렇게 나오겠죠? 오케이.